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이 단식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의 제자들은 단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야 없지 않느냐. 신랑이 함께 있는 동안에는 단식할 수 없다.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아무도 새 천조각을 헌옷에 대고 깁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헌옷에 기워댄 새 헝겊에 그 옷이 당겨 더 심하게 찢어진다. 또한 아무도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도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복음 환호송 하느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마음속 생각과 속셈을 가려낸다는 히브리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는데, 하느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온 존재가 어떻게 보면은 명명백백 이렇게 드러나는 삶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 우리의 삶을 바라보다 보면 우리의 인간적인 속셈이나 인간적인 나약함의 것들이 온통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신앙을 이렇게 살려고 할 때 그런 인간적인 나약함과 부족함의 것들이 온통 드러나는 것들이 더 두려워져서 오히려 신앙의 것들을 적당히 살거나 아니면 내만의 방식으로의 신앙을 살려고 우리는 하고 맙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신앙을 산다라는 것은 끊임없이 하느님의 뜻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 시대의 단식에 대한 이야기가 복음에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데, 단식은 유다인들 사이에서 널리 행해지고 있던 신심 활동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자신의 어떤 욕구적인 것들을 끊어내는 안에서 더욱더 하느님의 뜻에 일치하고자 했던 그들의 신심이었고, 그러한 단식의 행위는 오늘날 우리의 어떤 종교적인 생활 안에서나 여러 가지 활동 안에서도 여러 가지 방식으로 무언가 자신을 희생하는 의미로서 이렇게 이용되고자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시대의 단식은 너무나도 이렇게 율법적인 뭔가 지켜야 될 계명으로서만, 뭔가 지키는 것으로서 뭔가 자신을 드러내는 것으로 왜곡되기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단식의 행위가 단지 단식의 행위로 그쳐지는 삶이 아니라 단식에 이어 자선의 삶이라는 새로운 사랑의 행위를 말씀하고자 하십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의 희생을 누군가에게 드러내는 어떤 나 자랑의 행위가 아니라 진정한 누구를 위한, 모두를 위한 우리 자신의 봉헌이어야 됨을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게 단식한다라는 것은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더욱 감춰야 될 우리의 모습이면서 더욱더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이 자선의 삶이고 사랑의 삶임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우리 자신의 극기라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단지 곡기를 끊고 음식을 끊는 행위에서 그쳐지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온 존재가 진정한 우리 자신의 욕구적인 것, 우리 중심의 것들을 끊어내고 진정한 우리 모두의 것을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한 사람이 그러한 삶을 선택할 때 우리 모두는 서로를 통해서 다시금 진정함을, 그 따뜻함을, 그 사랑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